차례대로. 그럼 개꿀이겠다. 무한 오버. 스파이 체크 같은 거 님들이 딱 하시고, 어, 막, 서, 막 서로 줄 것 같으면은 막 서로 서로 막, 아씨. 아, 얘 진짜 슈일빵. 얘 진짜 쟤 누구야, 아이디. 아, 저 슈일빵 진짜 저거 그지. 포린다크님 어서오세요. 아, 저, 나는야 표정님 어서오세요. 저 진짜 슈일빵 쟤 왜 이렇게 잘 맞춰, 슈일빵. 아니, 등짝 장인이야, 등짝 장인. 등짝을 보자, 장인이야. 겁나 잘 때려. 호미요. 아니, 잘못 떨어졌다. 아, 어? 푸닥, 푸닥, 푸닥. 저 푸른늑대입니다, 푸른늑대. 아, 제발! 아, 이백 시간 언제 찍으려나? 지금 한 시간 안 됐나, 아직? 찍, 한대. 아, 나, 그지 같은 거. 하짜. 응? 못하는 솔저다. 이제 걔 아닌가? 아, 다른 애인가? 아, 쟤, 오? 와, 근데 푸능님 원래 이렇게 잘하셨나? 푸능님 왜 이렇게 잘하시지? 헐. 아니, 푸능님이 너무 잘하셔. 네, 나른한 표정님, 안녕하세요. 헐, 대박. 제이더블유님 어서오세요. 대박이다. 호미, 드드하구만. 네이님이나 잡으러 가볼까? 네이님 어디 계십니까? 등짝을 보자. 스나야, 등짝을 보자. 등짝을 보자. 오케이. 아! 아. 저 공방에서 잘하면, 어디서든 잘하면 기분 좋습니다. 특히 공방이 좀 더 하긴 하지만. 아주 공방에서 일 등 하면은 기분이, 오렌지에서 일 등 하는 것보단 공방에서 일 등 하는 게 더 낫긴 하겠지. 흑! 각을 노려서. 아, 젠장. 오케이, 푸능님, 바이. 응, 바이. 이거 데미지 얼마 들어오지? 이렇게 떨어지면? 오우, 야. 안 죽겠지? 아! 아이, 나 진짜, 씨. 아, 제압이야. 아, 아이씨, 제압이라니. 톳토톳, 톳토톳. 와, 네이님 벌써 저거, 아, 아, 나 네이님. 한데. 아, 등 찌르는 게 매서우신데? 호미, 호미, 호미. 톡톡톡톡톡톡. 오우씨. 와, 이분, 이거 뭐지? 그건가? 한번 확인해보자. 어, 아, 그 뭐야, 그 뭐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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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링, 아, 그 뭐시도 뭐였지? 아이디가 뭐였더라? 데드링어? 데드링어, 아, 데드링어야. 아, 저 그지 같은 거 잡았어야 되는데. 데드, 여러분, 데드링어는 삭제해야 됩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데드링어는 아이템에 삭제해야 돼요. 모두 망단을 씁시다. 망단 개꿀.
호호호호. 아, 근데 진짜 요즘 에임이, 아, 이게 우버네. 어, 그지가. 아, 살려줘! 살려줘! 미안해! 아이씨, 그지가. 아, 푸능님 저한테 지피에스 달아놨어요. 왜, <laughs> 왜 가는 데마다 있으시네? 가는 데마다 있으죠? 아, 나. 아! 아, 나 초보. 그냥 게임하다 보면 나와요, 아이템은. 게임 하다 보면 나옵니다. 아, 네. 호! 뒤치기! 헛! 아! 눈물이 주룩주룩 흐르는구만. 호호호호. 호호호호. 호, 뒤를 조심해. 아. 아, 원래 이거, 이게 뭐야, 바이킹 할 때는, 오우, 야! 완마, 이거 뭐야? 어, 그래서 잡긴, 잡은 거 맞나? 아, 잡은 것도 아니야, 이씨. 그지 같은 거. 완마, 스파이가 더블? 엄마, 이거 어디서 났, 어디서 한 대 맞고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가? 오, 나이스. 게이득. 오, 어, 두려워. 두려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 조심해, 뒤 조심해. 대링이다. 아, nice. Nice, nice. 오케이, 넘어가자. 넘어가자. 이쪽으로 자꾸 오시는 것 같으니까 넘어가서. 어, 푸눅이다. 푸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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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눅. 아! 아니, 이걸 헤비가? 이백 시간 아직 못 찍었나? 아, 아직도 백구십구 시간이야. 한데, 이백 시간의 길이란 이렇게 험난한 거군요, 여러분. 여기서 메딕 잡자! 아! 아, 뭐하니? 아, 이거 약간 큰일 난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 뒤조심하면서. 오케이. 오, 깜짝이야. 아니지? 어, 누구 잡았다. 초보스템님. 그건가? 대링인가? 어, 아, 대링이네. 어, 메딕이다. 오케이. 어, 너 누구야? 아! 뭐, 어디서, 어디서 잡은 거? 오, 엄마. 엄마, 이거 거의 그냥 이거 거의 핵 수준인데, 텔레포트 수준인데, 텔레포트? 오지는구만. 엄마, 님들 근데 아까부터 자꾸 궁금, 아! 아, 저분은 또 누구야? <laughs> 이거 아까 보니까 스파이 때려도 띵 소리 안 나던데 원래 스파이 때려도 띵, 띵 소리 안 나요? 아까 보니까 띵 소리 안 나서 그 지나가다가 걔한테 죽었는데. 물속에서. 원래 띵 소리 안 나나? 원래 나지 않았었나? 어, 여기 스팟이다. 아, 우리 팀밖에 없잖아? 어? 오케이. 자, 아, 진짜, 오씨. 조심, 조심, 조심. 얘 못하는 애, 얘 못하는 애, 얘 못하는 애. 쟤, 아!
리볼버가 한 오십에서 육십 데미지 정도 나오지 않나요? 오십에서 육십 정도 나오지 않나? 오, 스파이다. 저 딱 네이님 딱 느낌이 살짝, 아! 아, 뒤치기 보소. 생각을 해보자. 하, 이번엔 페이크를 줘서 이쪽으로? 아우! 하, 가는 척하다 아래쪽으로? 좋아, 좋은. 약간 너한테서 스파이의 냄새가 킁킁 난다? 아! 와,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님들아? 스파이랑 제가 먼저 때려서 일 대일 쳐도 제가 지는데요? 헐, 대박. 뭐야, 왜 머리가 한 방에 떠져? 어떻게 해야 머리가 한 방에 떠지? 방금 한 방에 죽은 거 아님? 후, 분노에 마실 것을 사왔습니다. 아, 마, 사온 게 아니고 마실 것을 가져왔습니다. 분노의 환타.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환타는 미국산 제품입니다. All hi? 님, 님 약간 이거 머리 있잖아요. 머리 있는 거 모자 약간 서든어택 같다. 마크가 약간 서든어택 같아. 아, 두 발이에요? 아, 그렇구나. 두 발 머리 맞춰서 그런 건가? 힝. 여러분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예, 일곱 시면 다들 저녁을 드셨을 시간인가? 안 드셨을 시간인가? 이제 먹으려고, 오! 그거 준비할 시간이신가? 오케이, 나이스. 잘 가지고, 잡은 거 맞나? 오케이, 잡은 거다. 나이스. 잡은 거 맞지? 아, 네이님 빠생. 잘 가시고요. 오케이. 아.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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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맞아! 이거 맞으면 잡는다. 아, 잡았나? 오케이, 나이. 어머. 뭐, 왜 이렇게 잘 쏘시지? 와. 맞다, 님들 제가 모니터를 이십사 인치짜리 하나 샀거든요? 이제 이거 사면은 팀포 전체 화면으로 할 수 있음. 지금 쓰고 있는 모니터에다 채팅창하고 액세스프릿하고 이렇게 딱 나눠놓고 이십사 인치 모니터에다가 게임만 전체 화면으로 딱 켜놔야지. 개꿀. 근데 화요일에 옴 개늦게 와, 말이 안 돼. 요즘, 요즘 같은 세대에, 어? 내가 어, 어제 시켰는데, 씨. 오늘, 내, 아니, 화요일에 오는 게 말이 됩니까? 아, 나 진짜. 김조님 어서오세요.
아니, 현대택배 그지 같은 것들. 핫. 짜짜짜짜짜짜짜짜. 아, 월요일쯤이면 올 줄 알았는데. 화요일은, 오우, 야. 아, 이 스파이! 네이님이다. 데드링어겠지, 어차피. 데드링어겠지. 어, 데드링어 아닌가? 아, 근데 내가 잡은 게 아니네. 아! 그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의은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 나. 어, 우웅 눌렀네. 넌 팬 이 호구나. 오케이. 여러분, 팬 삼 호 구합니다. 팬 삼 호. 저희 지금 팬 삼 호가 없거든요. 팬 삼 호 구하면은 삼 대장 시킬 수 있겠다. 삼 대장. 팬 삼 대장 시킬 수 있겠다. 한 명은 하이테크, 한 명은, 어, 모, 모나, 모나미, 한 명은, 어, 제트스트림. 이렇게 딱 해가지고 삼 대장 시키면 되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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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복수를! 아, 뭐야. 못, 못하잖아. 오야. 이번엔 아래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래쪽을, 자, 오케이. 아, 이거 열리는 기준이 도대체 뭐야, 이거. 음, 온 의미가 없군. 오, 깜, 너 스파이니? 아니지. 음. 오, 야, 저 위에 누구 있어? 아씨. 저 올라가서 잡을걸, 그냥. 자, 먹고. 어! 스파이다. 스파이다! 오케이, 잡았나? 잡은 건가? 아, 나이스. 나이스 하고요. 오케이, 여기서 삼, 삼연킬 해가지고 제압 한번 뜨자. 제압! 제압! 아, 저 안 맞네? 오, 야. 오미 빠른 뒤치기 보소? 오, 티티티티! 티티티티티티티! 티티티티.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이거 제압. 아, 그, 거, 거기서 먹고 그냥 거기서 뻐길걸. 아이씨, 떨어져 죽다니. 떨어져 죽다니. 킬하고, 킬, 씨. 죽은 것도 아니고, 씨. 떨어져 죽다니. 오, 씨. 방금 스파이의 느낌이 강하게 났는데 아닌가 보군. 오, 야. 응! 아! 으! 아, 나 좀. 아, 나, 씨. 흐짜. 아, 맞다. 이제 오늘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에피소드 삼이에요. 푸른늑대님 기대되지 않아요? 막 가슴이 설레지 않아요? 오늘 에피소드 삼 할 거 생각하니까? 안 그래요? 전 벌써부터 가슴이 막 설레어서 미치겠는데. 핫! 아, 나 이게 핫! 와, 나 지... 핫! 오케이, 결국 잡. 이 녀석! 오케이. 아! 한 대. 네, 봤어요, 봤어요. 봄, 봄. 이번엔 봄. 호호.
뜨뜨뜨뜨뜨뜨뜨뜨뜨 잠깐만. 뚜두루두루두루두. 디마 이거 타토죠, 타토. 오케이. 기억해놓게. 오와, 엄마 기다리고 있는 거 보소? 핫! 저거 초보 스텝이지, 맞네. 어우, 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한 봐, 봐, 봐. 한 봐도, 한 봐도, 한 봐도, 한 봐도! 한 봐도! 한 봐도! 오, 오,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한 봐도, 한 봐도. 아! 와, 이걸 스나이퍼가? 와, 이거. <laughs> 디아블로 보이, 저, 씨. 이걸. 오우씨, 방금 안 좋은 느낌이 들었어. 봐, 저거, 이걸 스나이퍼가. 아, 저기서 여기가. 오, 얌마. 오케이, 초보 스텝. 잘 가시고, 잡은 거지. 이거, 오우씨. 저거 뭐지? 막 복수 당했습니다. 막 이런 거 뜨면은, 아! 아, 저 디아블로 보이, 아. 아, 네. 팬 클럽 하시려면은 별풍 한 개 필요하십니다. 당연하죠. 팬 타이틀은 딱 그 있어야 됩니다. 호호호호호, 랑나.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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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 갔어? 아, 진짜 이걸 농락당하네. 저, 저기 있었구나. 나 이제 십사 점? 아, 십사 점? 아, 삼 대장에 들어가긴 약간 무리려나? 아, 삼, 어, 근데 오버대, <laughs> 오버대 너무 심한데? 오우씨! 아, 저 스나이퍼 진짜, 저 스나이퍼 어떻게 해주면 안 되나? 스나이퍼? 아, 저 스나이퍼 너무, 너무 띠꺼운데? 아, 씨. 안 되겠다. 솔저 해가지고 저 스나, 저 스나이퍼 정신교육 한번 가죠. 안 되겠다. 아, 솔저가 좀 더 이속이 느리구나. 파이로보다. 오! <laughs> 운빨 보소. 나는 그냥 얘 이속 빨라지게 해주려고 이렇게 평타 쳐놓은 잡았어. 난 이속, 난 제 스파인 줄 그냥 상상도 못하고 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저 스나이퍼로 조질 수 있을까 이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어! 와, 이거를 우연찮게 잡아버리네? 착한 일 하려다가. 아! 아이씨, 진짜, 씨. 여러분 역시 정의 구현하면 파이로 아니겠습니까? 파이로로 그 대포 타고 날아간 다음에 한번 위에서 팍 찍어버리자. 어? 우버 끝났다, 우버 끝났다, 우버 끝났다. 끝났다. 아, 찌야! 아, 나 그지 같은 것들. 솔저가 더블이야. 어마. 더블을 솔저라니. 천천히 갑시다. 오우. 오우, 야야야. 야야야야야. 야야야. 놀래버렸어. 자, 이거 먹으면, 오우, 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아, 나. 이거 잡긴 잡았네.
응? 삼 대장까지 십이 점 차. 이, 이 점 줄었다, 이 점. 와, 저 진짜 스파이, 아, 스파이래, 스나이퍼 저거 진짜. 아, 그지 같은 거. 아이고. 어이구. 케바비님 어서오세요. 항상 이렇게 한 대씩 이렇게 치는 습관을 들여야겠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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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약간 무빙이 약간, 어, 야, 저, 아, 씨, 아, 어, 맞네. 잡았다, 저거. 초보 스텝. 역시 무빙이 수상 적었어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저 진짜 너무 짜증난다, 쟤. 아, 네, 케바비님 오랜만에 뵙네요. 오래, 어서오세요. 케바비님 오시자마자 추천 thank you. 네. 아, 남. 아, 저 뭐야, 소버스텝. 아, 채팅, 아, 채팅 쓰고 있었는데. 오, 야. 아, 학교 다녀오셨군요. 학교 다녀왔습니다. 옛날에 그, 학교 다녔습니다. 예능, 오! 와, 코옆으로 스쳤다. 아, 근데 토요일인데도 학교 가셨어요? 그거 보충 수업? 아, 나 이 그지 같은 거. 허허. 음, 그렇구나. 보충 수업이란 상당히, 어, 이 새끼 무빙이, 와, 그치, 무빙이 이제 딱 보였어. 아! 저 디아블로 보이, 아, 저 진짜 저거. 근데 저게 되나? 이제 여기서 쏘는 것 같은데, 여기. 여기서. 아, 여기서 이렇게. 음. 핫! 와, 참 그지 같은 곳에서 쏜다, 진짜. 여기서 이렇게 노리는 거구나. 어, 그러면 여기서 저쪽을 노리는 얘를 여기서 내가 노린다면 어떻게 될까? 아, 여기서 안 보이는구나. 아, 맞네. 안 보이네. 어, 근데 여기서 노리는 것도 괜찮겠다. 어, 무항이님 hi. 감사, 감사. 안 오니? 아, 야! 안 되겠다. 파이로 갑시다. 아, 역시 파이로밖에 없어. 정의 구현하려면은 파이로밖에 없어. 이게, 아, 이게 근데, 아. 근데 이게 흔들리면 불도 같이 흔들리잖아요. 그게 불에 닿아야 딜이 들어가더라고요. 정확하게 흔들리는 것도 이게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보니까. 헉, 또 머리 맞을 것 같은데. 휙! 오케이. 아! 아, 이럴 줄 알았어. 씨. 저 그지 끈, 끈끈이가, 끈끈이 같은 게, 같은 게, 같은 게. 아, 나.
아, 게임 자주 못할 것 같아요. 공부하시느라? 네, 그럴 수 있죠. 공부 열심히 하세요. 아, 야자. 야자 몇 시까지 하세요? 근데 야자 자율 아님? 저희 땐 야자 자, 저희 때가, 저희 때도 야자 자율이었는데. 저희 때도 공부 좀 하나 했는데도 야자 자율이었는데. 야자 강제로 시키는 거예요? 아니면 자율이에요? 아니, 야자 안 하고 도서관 가서 공부했는데. 하! 아, 좋아, 좋구요, 좋구요. 이거 좋구요. 좋구요, 좋구요. 어디 갔어? 왜 이렇게. 나 우어만 쓰면 못 잡더라. 아, 반강제? 그거 신고하세요, 님아. 반강제로 야자시키다니. 좋은 게 아닌데. 아!